여러분 우르곳 몰라요. 저는 롤 할 줄 몰라요. 알아도 쓸모없는 top matchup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컨텐츠인데 이름을 못 정했어요. 어쨌든 렝가 상대법편. 우선 이 때깔룩의 특징부터예요.
패시브, 렝가의 아이덴티티입니다. 푸시로 들어가면 평타가 원거리 타겟팅 돌진기로 바뀌는데 이걸 공격 속도가 될 때마다 뛸 수 있습니다. 캣타워에서 노는 고양이 마냥 쫀나게 날아다니는데 쫀나게 킹받습니다. 그리고 점프하거나 기본 스킬을 사용하면 야생 스택이 하나씩 쌓이는데 이게 사 스택이 되면 강화 스킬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대 챔피언을 각각 킬할 때마다 렝가의 기본 공격력이 상승하는데 십팔 뭔 놈의 패시브가 이렇게 효과가 많은 걸까요? Q, 평타를 강화합니다. 강화 스킬일 때는 쫀나게 아픕니다. W, 주변에 피해를 주고 일 점 오 초 동안 입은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회복합니다. 강화 스킬은 더 강한 피해를 주고 입은 피해를 전부 회복하는데 모든 씨씨기를 해제합니다. 참고로 우르곳 궁도 풀리는데 쫀나게 킹받습니다. E, 올가미를 던지고 슬로우를 줍니다. 강화 스킬은 더 강력하고 속박시키는 올가미를 던집니다. 궁극기, 은신된 상태로 푸시 없어도 한번 도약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챔피언 푸시나 궁이 있으면 일, 이 티어급으로 체급이 높은데 푸시를 활용할 수 없으면 반만 축내는 야생고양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숙련도가 쌓였다면 라인전을 날먹하는 수준으로 라인전만큼은 쫀나게 셉니다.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실전 들어갑시다. 이 고양이를 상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라인을 계속 밀 정도로 압박하고 초반부터 개터는 겁니다. 안 그래도 라인전 원툴인데 점화들거나 초반에 센 룬들 위주로 끼면 우르곳이 렝가를 이길 수 있습니다. 계획대로 이기기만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이 롤이란 게임이 내가 상대방보다 잘한다고 라인전을 무조건 개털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상대방보다 잘해도 갱이나 로밍 오면 라인전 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가끔 우리 팀이 top이 쓰레기통인 줄 알았는지 지 혼자 던지는 경우도 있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 번째는 라인을 빼고 사리는 겁니다. 그냥 top no gank으로 사리면서 천천히 하는 겁니다. 저 고양이 쉑 라인전 원툴이고 템 어느 정도 나온 시점부터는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초반에 사리고 확실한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. 그리고 렝가 패시브가 상대 챔피언 각각 킬 관여할 때마다 공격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굳이 위험하게 top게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왕이면 렝가가 있다면 인베를 안 가는 것도 좋겠죠. 괜히 망해서 스택 주면 안 되니까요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런데 왜 가냐고요? 아까도 말했지만 롤이란 게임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됩니다. 그만 가 이 미친년들아. 아니 들키기도 했는데 왜 가는 건데? 얼씨구. 어. 그 진짜 지랄을 하네 씨발. 아니 일 렙부터 삼 단 벌풀 박는 게 내 팀원이라는 사실을 게임 시작 오십육 초에 알게 됐는데 혹시 지금이라도 다치는 안 될까요? 족같은 년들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인생. 아니 십 년이 너도 불쓰고 무지성으로 인베 가놓고 남 탓을 하냐.
이야, 경험치도 두 개 놓쳤네 시발. 자, 오늘은 렝가 말고 같은 팀을 어떻게 상대하면 되는지 영상을 찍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일단 경험치만 먹어줍니다. 대충 이쯤에 있으면 렝가 도약 사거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라인 빼고 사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라인이 밀리는 자리가 있습니다. 이럴 땐 미니언 우위를 살려서 침착하게 라인을 박아야 합니다. 그리고 살짝 밑으로 가서 부시에서 멀어집니다. 이러면 도약 사거리에서 멀어서 반응하기 편해집니다. 잠깐의 방해가 있었지만 어떻게든 박아야 합니다. 흉 밀었네요. 이것이 바로 top 차이. 아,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. 길 가다가 만 원을 줍거나 로또에 당첨되는 상상 같은 것 말입니다. 왜 그런 생각을 하냐고요? 그럼 이 상황에서 이 게임을 이기는 상상을 하라고요. 오, 이런. 전 그렇게까지 창의력이 풍부하지 못합니다만. 아 시발 존나 띠껍네. 존냥이책. 아, 거기 렝가 가는데. 아이고. 개같이 망했네요.
대포는 못 참지. 아니 시발.
자, 이러면 해볼만합니다. 구렙도 찍었고 육백 원도 먹었고 렝가 상대 초보자용 아이템 황금장화 처형인도 있습니다. 이제 더 불리해지지만 않으면 저 혼자서도 충분히 캐리 가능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다 뒤지셨네. 싸우기도 하네 씨발. 하루종일 라인 빼고 존나 살리고 미니언도 잘 먹었고 무난하게 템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렝가한테 치고 싶어도 못 져. 렝가 상대로 주의해야 하는 건 단 하나. 강화 W로 제이스킬이나 궁스킬을 푸는 걸 주의해야 합니다. 강화 W는 쓸 때까지 기다리면 대부분 먼저 씁니다. 렝가로는 우르곳 견디기 힘들거든요. top 차이. 아, 좀 그만 쳐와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개족같네요. 이야, 이십일 대 팔인데요. 진짜 세상이 밉습니다. 서른이요. 십팔 제가 십오 분에 서렌 치료 십오 분 동안 묵묵히 사리면서 한 줄 아세요. 족가세요 그냥. 인정이 빠른 친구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은 계속 압박 중인데 아래가 문제입니다. 제가 내려간다 해도 자신이 없거든요. 진짜 지랄났네. 어. 마이님 일단 제압 필따긴 했는데 잘 도망가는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이님이 결국 죽긴 했지만 상대가 깊게 들어왔어요. 이거 기회입니다. 다 잡으세요 형님들.
더블 킬.
마이님이 어그로 끈 동안 bottom top 타워 밀고 싹 다 잡았습니다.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요. 텔로 빨리 용합류해서 이득 보고 좀 마태.
깊게 들어온 비에고도 잘랐습니다. 우리 소듬 마스터 마스터 영 협곡을 도륙내고 있습니다. 영롱하네요. 마음 급해진 상대팀이 바론을 치기 시작했고 제가 잘 큰 비에고 잡아주면 할만할 겁니다. 침착하게 이 스킬로 스턴 씹어주고 나이스 리산드라, 당신이 희생하면서까지 건국 놓치지 않겠습니다. 딜 넣어주고 정확히 중앙에 들어가서 성공. 남이 먹던 바론까지 끝났습니다. 팀이 못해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. 팀이 초반에 못한다면 그분은 초반보다 후반에 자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킬스코어가 벌어졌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. 숫자 보고 게임할 거면 뭐하러 게임합니까? 각팀 케이디에이랑 승률 보고 평균 내서 높은 쪽이 이겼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. 한 차례의 패배를 최후의 패배로 혼동하면 안 됩니다. 역사는 대부분 그냥 무난한 승리는 기록하지 않습니다. 가슴 찢는 난관을 겪은 후에 승리한 역사만 기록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마이님 만만세.
나는야 박력 있는 남자, 가슴이 피로 끓는 상남자.